수일이 닮은 사람 있나? 하정이 누구 닮...
남주요.
우리나라 계열은 아닌 것 같고.
어, 이럴 때 나는 뭐 약간 어, 원빈 같은 사람 닮았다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최근에 그 사람 들었어요. 지성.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No! No!
죄송합니다. 지성합니다.
내가 이렇게 고기를 또 구울, 구워서 또 드릴 수 있는 이런 또 영광을 우리가 이렇게 또 함께 한다는 게
땀이 땀이 흐르시는데.
땀이 나지만 행복한. 어떻게 어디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.
누구 할 거예요?
얘기하면 되잖아. 아, 왜 이건 필, 필드 플레이어만 해요? 시작!
근데 왜? 근데 근데 왜 필드 플레이어들만 해요?
필드만 애들이 지목해서 그렇지 뭐.
제가 그러면 골키퍼를 지목 김진영 선수.
아, 김진영.
어.
어. 김진영 팬인가? 수일아 많이 먹어. 이게 원래 내 모습이야.
또 밥 먹을 때는 또 당당하세요. 아, 이거 먹어 이러면서 양고기
그걸 <laughs> 내가 언제든 잘해줘. 씨. 여러분 오해할까봐 그러면 나는 모든 선수들과 뭐 그게 없어요. 야, 야, 야. 내가 사람이 싫다 진짜. 나가 내가 빠질게. 지쳤다 나도. 어, 화장실 화장실 갔다. 어, 어,
저 따라 하시면 되고, 예, 한 명은 이렇게 뒤로 이제
아,
이렇게라니까 이렇게.
어, 대박 대박.
다시 다시 이렇게 이렇게
어, 이렇게 이렇게.
<laughs> 계속 하네.
나 없으니까 갈라 그래.
형님 땀이 아주 잘.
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늘.
네.